우와.
를 눌러주세요.
조심. 오, 조심 가자. 출발.
뭐?
준아, 엄마랑 가자. 준아, 엄마랑 가자.
준아, 이거 빠방 탈 거야? 빠방 탈 거야? 준아, 거기 아니야. <laughs> 미국하고 관련이 있어.
어, 어, 아저씨.
용단아, 무서워?
발에
하나, 둘, 셋. 우와, 안녕.
안녕. 누나, 바나 안녕. 안녕. 멀리 안 나갈게. 안녕.
아이고, 잘했어요.
관! 대포! 장전! 발사!
준아, 안녕해줘. 안녕.
바이. 바이. 오. 고양. 고양.
가나, 안 무서워.
아니, 많이 무서워?
아빠, 아빠. 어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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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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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